라르스 미탕크 실종 사건. 라르스 미탕크는 독일 출신의 28세 청년으로 2014년 6월 불가리아의 바르나 VARNA 해변 근처에서 친구들과 휴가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평범한 휴가처럼 보였지만 휴가 중에 한 축구팀 팬들과 말다툼이 벌어지며 일이 복잡해집니다. 라르스는 싸움 도중 귀에 부상을 입게 되었고 현지 의사는 고막이 손상되었다며 비행기를 타면 안 된다고 진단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은 독일로 돌아가고 라르스는 혼자 남아 병원 치료를 받으며 며칠 뒤 돌아가기로 합니다. 그는 항생제 처방도 받았습니다. 문제는 이때부터 그의 행동이 이상하게 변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라르스는 친구들에게 누군가 자신을 쫓고 있다, 호텔에서 나를 죽이려는 사람이 있다며 불안에 떠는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실제로 호텔 CCTV에는 극도의 공포에 질린 표정으로 호텔을 뛰쳐나오는 모습이 찍혔습니다. 그리고 7월 8일 그는 바르나 공항에서 독일로 돌아가려 준비 중이었습니다. 공항의 진료소에서 다시 건강검진을 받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들이 온다 이라는 말을 남기고 가방, 여권, 휴대폰을 모두 두고 공항을 빠져나가 숲속으로 달려갑니다. 이 장면 역시 CCTV에 포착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그는 한 번도 목격된 적이 없습니다. 그의 실종은 수많은 추측을 낳았습니다. 정신적 이상, 약물 부작용 혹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라는 등 마약 밀매나 불법적인 상황에 휘말렸다는 설, 자발적 실종, 새 인생을 시작했거나 숲에서 생을 마감했을 가능성. 하지만 그 어떤 단서도 확실하지 않습니다. 2025년 기준 라르스 미탕크는 여전히 실종 상태이며 그의 행방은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